이것이 알고 싶다. 참으로 긴 시간이었습니다. 어떤 어린이에게는 너무 상처가 되어 이제 그만 떨쳐버리고 싶은 시간. 그럼에도 떨쳐낼 수 없었던 시간. 그리고 다른 어린이에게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된 행복한 추억이 되었을 시간. 그런데 2023년 그 비밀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유아 한글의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한 어린이가 한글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글 공부 15일 차라는 K군의 몸에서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악몽이라도 꾼 듯 괴로워하는 K군.
싫어. 하기 싫어.
주변을 살펴보니 L군, P양, J양까지 많은 어린이들이 괴로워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때 눈에 들어온 한 어린이 G군. G군은 어찌된 일인지 웃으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인데 어떻게 된 일일까요? G군에 대해 좀 더 알아봐야겠습니다. 한글을 따로 배우지 않아도 깨치는 어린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G군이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G군은 비슷한 글자를 보면서 스스로 차이점을 알아냈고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면서 금세 한글을 깨칠 수 있었습니다.
이건 뭐지? 아, 아이스바의 아, 아버지의 아, 아카시아의 아. 그런데 이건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동그라미가 아니라 네모가 있어. 마, 이건 마구나. 고구마의 마, 토마토의 마, 마녀의 마.
G군의 사례를 기반으로 국내 최고의 유아연구소인 곰선생 연구소에서는 바로 연구에 착수했고 비로소 알아낸 G군의 비밀은 바로 어린이들이 가지고 있는 직관적 인지능력과 귀납적 추론 능력이었습니다. 곰선생 연구소에서는 기존 한글 교재들이 가지고 있는 연역적 학습 방법을 바꾸어서 우리나라의 모든 어린이들이 즐겁게 배우고 빠르게 한글을 깨칠 수 있는 귀납적 학습 방법을 만들었고 이를 특허로 증명했습니다. 우리는 곰선생 한글의 성공 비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유아가 이미 알고 있는 낱말을 이미지와 소리로 함께 쉽게 익히게 합니다. 둘째, 쓰는 글자와 읽는 소리가 다른 부분을 이미지로 자연스럽게 익히게 합니다. 셋째, 이미지와 소리와 함께 반복 노출시키는 낱말을 통해 한글 원리에 대한 감을 잡고 응용하게 합니다. 넷째, 모든 개별 글자를 4개에서 6개의 낱말과 연관 이미지와 같이 노출시켜 자연스럽게 암기하게 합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한 데는 두 가지 큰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관련자 인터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곰선생 한글의 두 가지 비밀에 대해 아신다고 해서 인터뷰를 요청드립니다.
곰선생 한글에는 특별한 비밀이 두 가지 있습니다. 곰선생 한글은 시중의 다른 교재들과 달리 연령별 학습 순서를 체계적으로 구성했습니다. 아직 배우지 않은 단계의 내용을 절대 섞어서 가르치지 않습니다. 여러 교재들이 받침이 없는 글자를 가르치면서 받침이 있는 단어나 음운 현상이 있는 단어를 예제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상당히 지식이 미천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호, 통제라. 게다가 내가 만든 한글을 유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스마트 러닝으로 재미있게 승화했습니다. 스마트 러닝으로 즐거운 경쟁을 통해 유아들이 한글을 쉽게 배울 수 있다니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혹시 선생님이 누구신지 밝혀주실 수 있나요?
저는 백성들을 위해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입니다. <laughs> 곰선생 한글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5살에 동화책을 읽고 6살에 일기를 쓸 수 있는 한글. 집에서도 혼자 공부할 수 있는 한글. 이전에 어렵고 지겹게 느껴졌던 한글 교재 때문에 어린 나이에 학업을 포기했던 수많은 어린이들이 곰선생 한글을 만나면서 다시 활기차고 밝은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곰선생 한글과 함께라면 비슷한 모양을 찾을 수 있는 5세 이상 어린이 누구나 한글을 깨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묻고 싶습니다. 이렇게 어린이들이 스스로 다가와서 즐겁게 공부하고 빠른 결과를 낼 수 있는 한글 교재가 있는데 왜 다른 교재를 써야 하는 걸까요? 아마도 굳이 그런 선택을 하는 선생님 혹은 부모님은 계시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 2024년 이것이 알고 싶다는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